민주주의는 다수결의 원칙을 따릅니다. 그러나 때로는 다수가 폐단이 되기도 하죠. 그래서 민주주의는 다수의 의사가 늘 존중받아야 하지만 다수의 의견이 횡포가 되지 않도록 늘 주의해야 합니다. 다수가 원칙과 법과 진리를 벗어난다면 독재보다 더 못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도 다수의 횡포에 의해서 결정났다라는 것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열왕기상 22장 13절과 14절 말씀입니다. 미가야를 부르러 간 사신이 일러 이르되 선지자들의 말이 하나같이 왕에게 길하게 하니 청하건대 당신의 말도 그들 중 한 사람의 말처럼 길하게 하소서. 미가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시는 것 곧 그것을 내가 말하리라 하고. 아멘. 하나님의 참 선지자였던 미가야를 부르러 간 사신이 아합왕 주변에 있었던 거짓 선지자들의 말처럼 아합왕의 귀에 들리기 좋은 말을 하라고 말을 합니다. 좋은 게 좋은 게 아니냐. 다른 선지자 다수가 아합 왕에게 좋게 이야기했으니 당신 한 명이 이렇게 저렇게 이야기를 해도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하니 다수의 말에 따르는 것이 좋겠다라는 것이죠. 그 말을 들은 미가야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내가 하겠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결국 아합 왕이 듣기 좋은 대로 말을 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하자 미가야 선지자는 옥에 갇히고 고생의 떡을 먹고 고생의 물을 마시게 되었습니다. 다수의 의견을 따르지 않고 소수의 진리의 의견을 내세운 결과가 감옥에 갇히는 것이었고 고생의 떡과 고생의 물을 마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도 다수가 늘 진리가 아닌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때로는 다수의 의견에 맞지 않더라도, 그리고 미가야 선지자처럼 고생의 떡과 고생의 물을 마신다 할지라도 우리가 가야 할 길은 다수의 길이 아니라 진리의 길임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때로는 진리를 지킨다라는 것이 힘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갈 때 주변 사람들에게 왕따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억울한 일을 당할 때도 있고 불이익을 당할 때도 있죠. 그러나 우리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처럼 지킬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이 시대의 큰 문제 가운데 하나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아합 왕처럼 듣기는 하지만 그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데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시대가 아닙니다. 이 시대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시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여전히 자신의 뜻대로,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는 것이 이 시대의 가장 큰 문제 가운데 하나이지 않습니까? 민주주의는 다수의 의견에 따르는 것을 원칙으로 하지만 그 다수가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면 오늘 본문 속에 나오는 미가야 선지자처럼 불이익을 당한다 할지라도, 억울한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대에 우리 믿는 자들이 믿음대로 말씀대로 살아가기란 정말 힘들고 어렵고 좁은 길을 걸어가는 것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믿는 자들은 다수를 따르는 넓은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 소수들이 걸어가는 좁은 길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는 오늘 이 아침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